안녕하세요, 제주몽입니다. 제주살이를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대부분 텃세가 있더라, 단점이 있더라, 또 장점도 있더라 등등의 공통된 주제들이 있었습니다. 저 역시 그런 내용들을 담아서 한 번이 아닌 여러 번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도 있는데요. 그렇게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이 있는 반면 저에 대해 굉장히 나쁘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. 저에 대한 나쁜 부분을 지적해주고 또 모르는 부분은 알려주듯 이야기를 해주면 참 좋겠지만 인격 모독은 기본이고 저를 세상에서 가장 쓰레기인 양 취급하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 중 하나는 나도 육지에서 내려와 제주살이를 하고 있다. 난 너랑 다른데? 나는 이웃들과 잘 지내고 있다. 너에게 문제점이 있는 것 같아. 너 같은 사람 때문에 제주 사람들이 배척하는 거다. 등등의 사실상 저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차별을 하고 있다라고 인정을 하는 것인데 그것을 잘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. 아무튼 제주살이를 한 지도 벌써 6년차가 되었지만 1년차, 2년차, 그리고 오늘까지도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간혹 생기곤 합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건 저희 집 마당에 누군가 던져서 버려놓은 음식물 쓰레기입니다. 제주에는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봉지나 가벼운 물건들이 여기저기 날아다닌 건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. 그래서 마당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들을 줍는 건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 누군지 모르겠지만 왜 가끔씩 저렇게 바람 때문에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이 마당에 있을까요? 관광객들이 저희 집 돌담에 먹다 남은 커피컵들을 끼워 놓는 건 예사이고요. 밭에서 사용하고 남은 비료포대 등을 저희 집 주차장이나 돌담 밑에 버리는 것도 예사이고요. 가장 황당했던 건 저희 집 주차장에 가로로 주차해서 사람도 차도 못 지나가게 몇 시간 동안 막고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처음엔 저희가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거나 화를 불러일으킬 만한 행동이나 말을 한 건 아닐까 하고 생각도 해봤지만 어딜 둘러봐도 다 웃으며 잘 지내고 있는 터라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솔직히 화가 난다 해서 남의 집에다 음식물 쓰레기들을 던지고 간다는 것 자체도 이해하기 어렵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튼 예정에도 없던 제주살이 단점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. 이런 단점들이 있는 반면 또 반대로 너무나 크고 많은 장점들이 있어서 오늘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서 하루를 마쳐보려고 합니다. 다음 주는 즐거운 제주생활 이야기가 되길 바라봅니다. 감사합니다.